운동을 열심히 하는 사람 열 명 중 한 명은 운동 중독을 겪는다고 하는데요.
네.
운동 중독에도 초기, 중기, 말기의 삼 단계가 있다고 합니다.
아,
초기는 운동하는 것만 즐겁고 다른 일에 크게 감흥이 없으며 중기는 더 강한 강도의 운동을 원하고 체력이 바닥날 때까지 해야만 운동을 제대로 했다고 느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운동 중독 말기의 증상은 무엇일까요?
내가 알아요.
어.
알아요, 알아요.
알겠지. 지금 말기잖아.
제가 말기잖아요.
그냥 너를 얘기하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아.
김종국.
<laughs>
<laughs> 정답이다.
김종국.
정답 김종국.
정답입니다.
정답. 야, 늦땡 나오는 거 아니야, 늦땡?
정답 김종국.
정답입니다.
제가 이게 뭐냐면 이 말기에 내가 분명히 중요한 할 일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지장을 줄 만큼의 케이스, 그게 말기의 증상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
늦는 거. 그 중독의 기본이지.
내가 정해놓은 그날의 운동 목표를 채우지 않으면 다른 걸 할 수 없는.
네. 그렇죠.
자, 이게 하나 예시를 들면은
네.
응.
배우예요.
응.
연기를 해야 돼.
네.
뭐 오늘 연기가 별로 안 좋았어. 감수할 수 있어.
응.
근데 내가 오늘 운동을 했는데 이만큼에 대한 것도 충족을 못 해.
네.
응.
감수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야.
아, 내 본업보다도.
그러니까 그렇지.
어.
왜냐면 일을 하려면 좋은 컨디션으로 가야 되는데 운동을 아침에 딱 하고 나서 일할 때 피곤함을 느끼고 지장을 준단 말이에요.
아.
운동할 때는 즐겁게 하고 일할 땐 정신력으로 가는 거야, 그게.
그러니까 이게 약간 말기의 증상이 보통 이래요.
해봐. 근데 이거는 정답이잖아, 그냥.
이거는 말기들이 얘기하는데 뭐 말기들이.
야, 일단 해봐야죠. 일단은 모르겠어요. 예, 일단 말기로서 제가 말씀드리는데.
정답은 장혁 김종국.
예, 지금 한 얘기.
네, 이거요.
아, 아니에요?
아니야?
야, 이걸 알고 있었는데. 들었는데, 운동 중독.
나, 나 생각나는 게 하나 있긴 있는데.
네네.
뭐야, 뭐야, 해봐요, 해봐요.
이를테면은 굉장히 위험한 스포츠들 많잖아.
그렇죠, 그렇죠.
익스트림.
그 자칫 잘못하면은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계속 넘어가는 부분에 대한 것들까지 가지 않을까?
네. 어, 그럴 수 있고, 약간 변형을 해보면 아무리 운동을 해도 만족감을 못 느끼는 거야.
응.
어, 그건 너무 슬프다, 진짜, 근데.
어, 그럴 수도 있겠다.
그치?
근데 약간 거기까지 좀 그렇긴 해요.
그럴 때도 있어요. 좀 아쉽죠, 항상.
그건 것 같아요. 해봐요.
<laughs> 아무리 운동을 많이 해도 만족감을 느끼지 못한다.
그래도
아, 아닌데.
아니야.
약간 결이 다른가 본데요, 그죠?
음.
이런 쪽이 아닌가 봐요.
빨리 뭐
형, 그런 적 없어요?
어떤 거?
운동기구 잡고 싶어서.
내가 운동을 했는데 어, 내가 오늘 운동했나?
음.
어.
그렇게 까먹을 때 없어요?
까먹...
자기가 운동했는데도 했는지도 몰라.
또 한다. 어!
뭐 그럴 때 없어?
있어!
있다!
있구나.
있어!
있다!
있다! 자격이 있다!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있는데 내가 분명히 삼 세트를 했는데 이
네.
어.
세트 했나?
아, 그건 있죠.
어, 그런 경우도
아.
그거는 있죠.
있잖아요, 가지고. 어.
그거는 많이 해요.
그건 뭐야?
어.
운동한 걸 까먹는다.
까먹을 때가 있지.
해봐, 해봐, 해봐.
맞아, 맞아.
자기가 운동했는지를 까먹는다.
그러면 아픈데도 운동해? 내 몸이
아파도
아, 하죠.
아파.
가고 있다.
아!
하, 어, 맞아, 맞아.
말기 증상 그거다.
어,
아파도
가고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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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운동을 한다.
한다.
어. 운동을 한다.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그 정답이야.
어.
정답입니다.
야!
아, 아, 맞아.
야, 이거.
맞아.
야, 나 말기 맞네.
맞아.
경험 있어?
말기네.
경험 있어?
야,
완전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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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코로나 때.
저 코로나 이틀 만에 운동했어요.
어.
그거 많이 아플 텐데.
격리 이틀 만에 두 시간을 땀을 뻘뻘 흘리면서 식은땀이 나고 머리가 좀 아팠어요.
제일 아플 때야, 그때가. 열, 열로, 어.
근데 분명히 컨디션은 너무 좋아. 이틀째인데 컨디션이 괜찮아.
음.
근데 코가 너무 맹맹한 거예요. 막 그 알죠? 그 막 그 알레르기 같이 짜증이 나서 그냥 옷을 두껍게 두껍게 딱 입고 운동방에 들어가서 한 두 시간을 진짜 막 땀이 비 오듯이.
뜨겁고, 뜨겁고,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게 그냥 없어졌어요.
걔, 걔도 그냥 나간
지긋지긋한 거야.
걔도,
거야.
아니 진짜 이거는
걔도 지긋지긋한 거야.
코로나도 우,
거짓말 단 하나도 보태지 않고
예.
지독하다고 바이러스가 떨어져 나간 거야.
얘가 없어지면서 냄새도 없어지고
음.
저, 저, 저도 팔 부러지고 복싱장 가서 운동한 적이
완전히 이거다 이거다. 그래.
한쪽
빨리, 아니, 팔이
예.
한쪽 발 부러졌는데?
부러졌는데,
말 타다가 이게 다 회전근 나가가지고 이쪽은 쓸 수 있잖아요.
어, 예. 그렇지.
아.
<laughs> 그래서 이거 뭐 보자고 있는 거야 계속.
어, 그럼요. 저도 오른쪽 다리가 다쳤을 때 왼다리만 운동했어요.
어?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진짜. 아니 근데 그거는
뭐예요?
웃긴다 이것도.
왼다리로 뭐예요?
근데 공감 운동하시는 분은 공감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왼다리로 뭐, 뭐 하고 있어요? 다,
다른 쪽은 살아있잖아.
그냥 뭐 다리 미는 거, 뭐 다리로 이 당기는 거 이거 다 했죠.
들고 이런 거? 그 약간 여기 무리가 가잖아요.
아니죠. 이게 또 몸이라는 게 그런 게 있어요.
안 가게끔 만드는 거죠.
한쪽 다리를 계속 운동하고 활성화를 시키면 반대쪽 다리도 이게 무의식 중에 요걸 따라가려는 그 습성으로 빨리 회복이 돼요.
응.
이 과학적 근거가 있는 얘기야?
진짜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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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얘기예요. 찾아보면 아, 예, 찾을 수 있으실 겁니다.
말기세요.
<laughs> 네.
말기십니다.
<laughs> 아파도 운동을 하는구나.
어, 서, 설명을 들었나?
아파도 했죠.
어, 안 들었어.
아, 안 들었네?
운동하다가 다치거나 병이 생겨도 운동을 그만둘 수 없는 상태가 된다.
아이, 당연하지.
정답입니다.
말기구나.
말기야 너.
어.
말기, 말기.
어, 넌 말기야.
운동을 하게 되면 쾌감 호르몬인 도파민과 엔돌핀이 분비되어 즐거움과 만족감을 느끼게 되는 건데요.
엔돌핀 그러니까.
운동 중독은 이 행복감을 유지하기 위해 자신의 체력이 고갈되었음에도 이를 느끼지 못하고 계속 운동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운동을 바로 중지할 경우 금단 현상이 있을 수 있으므로 운동하는 시간을 제한하는 방법으로 천천히 치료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이게 치료를 받아야 돼, 이게.
이 금단 현상, 이거 느낀 적 있나요? 운동을 부득이하게 못했던 경험.
아, 그러니까 지금 말만 들어도 속상해요.
그럴 때 막, 막 미칠 것 같고. <laughs> 진짜.
치료를 받아야겠네.
아니, 뭐 치료가 필요해.
저기
행복한데.
<laughs> 예, 그죠.
그럼 그럼
그런 게 힘든 사람들은 치료 받아야 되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럼.
음.